와, 언양 참, 언양인데 참 한국에서 그 베트남의 그런 쌀국수의 맛을 느끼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.
여기 언양이죠? 느끼기 힘들지. 프랜차이즈 요즘 많잖아.
맞아.
무슨 사이공부터 해갖고 그게 전혀 현지 맛하고는 조금 차이가 좀 많기 때문에.
음, 음.
어,
아우자이 옷 입고 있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이게 오랜만에 그 베트남 정통 쌀국수를 먹어보는 것 같아요.
어,
근데 쌀국수가 쌀국수만 있는 게 아니고 저희가 지금 주문한 게 그 쌀국수가 있고요.
음, 음,
그 다음에 이건 붕리우라고 해요.
북리우.
붕리우라는 이름으로 불려요.
음,
저도 이제 베트남에서 먹어본 것 같기도 한데 이름을 몰랐기 때문에
네.
붕리우고요. 요거는 비빔면이죠. 비빔 쌀국수면.
한마디로 한국말로 좀 편하게 하면
한국말로 표현하면 비빔, 뭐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모르겠어. <laughs> 어려운 거.
베트남 말로 하시니까 여기가 현지인이 직접 하시는 거죠, 그죠?
<laughs> 예.
그러니까 발음을 못 따라가겠다.
좀 발음이 좀 어려워요.
예.
그 다음에 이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바삭하게 아주 잘 익힌 것 같아요.
짜조. 음.
되게 맛있게 보이는데요.
와, 고기 봐라.
일단은 또 쌀국수는 고수죠.
레몬은 필수로 넣고.
아, 그래. 레몬도 넣어야 되네.
음,
고수 넣고. 우린 또 쌀국수 많이 먹어봤잖아요.
맞아요.
먹어볼 줄 아는 사람들이니까 우리.
음.
쌀국수는 일단 고수 없으면 안 됩니다. 고수 넣고요.
아, 이거 넣어야 되네.
그래. 이것도 넣고, 여기도 넣고, 뭐. 그 다음에 이거 넣고요. 숙주나물 넣고요. 예, 확실히 베트남 음식은 거부감이 없어요. 일단.
음.
일단은 쌀이고 우리가 또 친숙하고요.
네, 야채 많고.
채소가 많기 때문에.
음. 이거 안에 뭐 고기, 이거 어묵인가요? 햄인가요? 뭐부터 해서 되게 풍성해요.
와, 일단 보기에도 되게 <laughs> 풍성하고 재료가 많이 들어가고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데요.
음.
아,
근데 거기와 현지 맛과 흡사한 곳을 찾기가 정말 쉽지 않은데 꽤 가까운 맛인데.
맞아요. 아, 역시 고수. 역시 쌀국수는 고수고요.
음.
그냥 국물도, 아, 국물이
와.
아, 어제 먹은 술이 싹 해장이 되는 것 같네.
음.
고기도 부드럽고요.
음. 음.
베트남식으로. 아, 이거 맛있네, 이거. 생각 외로, 생각보다 더 맛있네.
괜찮지? 이거 꺼놨어. 괜찮다.
맛있네.
음.
아, 그래. 짜조 먹고 싶었어, 오랜만에. 아, 보기만 해도 그냥 바삭바삭 소리가 나는 것 같지 않아요?
해봐요.
소스를 찍어서.
아, 소리 좋다.
음.
음.
아, 해산물.
음.
오징어 같아.
진짜 이 소스가 모든 음식에 뭐 베트남 음식에는 진짜 제대로 된 베트남 소스가 있어야 돼. 음.
아, 그래. 이 소스가 확실히, 이 소스 없으면 안 되네.
음.
확실히. 음. 진짜 맛있다. 아,
아, 베트남 가고 싶다. 음.
베트남 나짱 무이네 바닷가 향이 나는 것 같아요.
하.
호치민의 그런 향이 나는 것 같아요.
음. 저는 요즘에 한국 사람들 여행지 1위가 뭐 베트남이라고 제가 포털 기사에서 봤는데, 아, 저는 개인적으로 무이네를 너무 좋아합니다. 아, 무이네 가고 싶다.
베트남을 생각하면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
음.
아, 신기하네.
음.
이거 맛있네, 이거. 와, 시원하다. 더운데 시원한 거 있잖아. 그 느낌 아시죠? 더운데 시원한 거.
겨울에도 베트남 음식이 맛있지만 겨울 때 더 맛있어요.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실 이제 해외여행 너무 많이들 나가시니까 현지에서 그 뭐랄까 제대로 먹어보신 분들은 아마 제 생각인데 프랜차이즈나 다른 식당에서 그 현지 맛을 좀 느끼기 힘들 거야.
와. 맞아.
근데 이 집은 진짜 흡사하네.
프랜차이즈보다 훨씬 낫다, 진짜.
음,
국물 진짜, 진짜 맛있네. 이것도 한번 먹어봐야 된다.
음.
이건 살짝 구운 것 같아요.
바베큐 느낌이 살짝 나죠.
바베큐 느낌이 나면서 이건 아까 이 소스를 부어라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
아, 맞아. 사장님이 이 소스를 부어라.
한번 소스를 붓고 어떤 맛인지.
진짜 살 안 찌겠다.
그래.
어.
맛있으면 0칼로리 아시잖아요. <laughs>
그래가 많은 사람들이 지금 조금 안 좋은 거를 겪고 있다.
아, 그래?
<laughs> 그래, 맛있으면 0칼로리.
맛있으면 0칼로리예요. 그럼. 그리고 이게 실질적으로 이게 살을 찔 게 뭐가 있습니까? 그죠? 살찔 게 없어.
맞아. 아, 맞아. 살찔 게 없어.
이 다양한 베트남의 맛을 한 식당에서 다 맛볼 수가 있으니까 좋네. 뭐 다양하게 뭐 많네.
응, 꽤 많네.
이 뭐예요? 뿡짜? 뿡짜, 월남쌈, 이건 짜조, 월남만두, 비빔국수, 붕리우, 샤브샤브, 닭샤브, 뭐 쌀국수 다양하네요.
자,
자, 한번 드셔보시죠. 덜어서 드셔보세요.
알겠어. 아, 이 마요네즈 가져가도 되겠나? <laughs>
<laughs> 빨리 갖고 나도 먹어보자.
우와.
아, 맛있겠네. 아, 채소도 듬뿍듬뿍. 응?
음,
소스도 혹시 모르니까 소스 더.
어. 이 소스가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.
네.
많이 넣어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.
아, 좋다. 아, 와, 소스가 면도 살아있고요.
음,
면이 쫄깃쫄깃하면서 면도 살아있고 아삭아삭 씹히는 그 채소의 당근과 여러 가지 오이, 갖가지 채소가 아삭아삭 씹히는 맛.
음.
거기에 상큼한 느억맘 소스까지 싹 들어가니까 환상적인 맛. <laughs>
조합이 끝이다, 진짜.
아, 입안에서 거기다가 고기가 그냥 또 나는 왜 빼 이러면서 아쉬워하는데 고기까지 그냥 한꺼번에.
음. 어. 해외.
아, 좋아. 고기도 부드럽고 쫄깃쫄깃하고,
음.
아, 면발 쫄깃하고, 와, 이거 환상인데? 아, 오랜만에 제대로 된 베트남 요리를 먹어보네. 아, 이거지. 이거야, 이거.
여기다가 혹시나 이 집이 카페쓰어다가 된다면 되겠나? <laughs> 이따가 한번 물어볼게.
그래서 싹싹싹싹.
음.
좀 더 드실래요?
네, 째려보고 있었어요. <laughs> 야채 좀, 그 면이 그쪽으로 좀 많이 갔네. 아, 혹시 카페쓰어다가 되는지 제가 한번 물어보고 오겠습니다. 카페쓰어다 있어. 준비해줄게.
아, 좋아요.
왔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와.
밀크하고 커피가 섞였죠. 아, 베트남 여행 가면 항상 두 개 줍니다. 여기 이 집에도 두 개 주네요. 하나는 빨대고 하나는 이거 흔들어서 섞어 먹을 수 있는.
저희 영상 찾아보시면 아마 아시겠지만 우리 베트남 이제 놀러 가서 커피 농장도 가봤고요.
커피 농장도 우리 가봤고.
거길 가서 쭈에 커피숍에서도 영상 찍은 것도 있습니다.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찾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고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베트남 커피가 세계 2위예요. 33도, 32도 막 이럴 땡볕인데 그 더위에 그늘에서 그냥 차길 길거리에서 그냥 지나가다가
그래. 작고 귀여운 의자에 앉아서.
목욕탕 의자 같은데 그렇게 쪼그리고 앉아갖고 한 잔을 아이스 카페쓰어다를 딱 마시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
아, 아, 가고 싶다. 자꾸 이야기하지 마. <laughs> 가고 싶다.
그 맛이 떠올라. 이거 뭐 마시니까 자꾸 떠오르네.
아,
그 특별한 거는 확실히 그때가 더 특별했던 것 같아요. 기억에. 제가 느끼기에는 어쨌든 뭐 여기는 그 베트남 음식 한번 드셔보셨던 분들, 그리고 뭐 안 드셔보셨던 분들이라도 여기 와서 한번 드셔보시면 굉장히 확 와닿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베트남 음식과 현지 음식과 굉장히 비슷하구나라는 거를 아마 공감하실 것 같아요. 굉장히.
100%.